분개 또는 선급비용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죠? 그만큼 중요해요. 이 장이. 제일 중요해요. 제일. 일단 이 장이 안 되면 그 이후서부터는 무조건 안 돼. 전부 다 안 돼요. 아예. 집중 빡 하셔야 돼. 자, 보자. 자, 세무조정. 많이 보실 거예요, 앞으로. 어, 자, 세무조정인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할게요. 보시면, 자, 우리가 일단은 법인은 여러분들 배우셨나? 장부를 무조건 강제적으로 적어야 됩니다, 법인은. 우리가 그 소득세는 사업소득이 있는 분들 중에서 직전연도 수익금액 칠천오백만 원 넘어가시는 분 있잖아요. 복, 그 복식부기 의무자라고. 그분들이 장부를 적으셔야 되지만 법인은 다 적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럼 법인은 장부를 세법에 따라 적을까요? 회계에 따라 적을까요? 회계죠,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가 장부는 회계에 따라 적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장부, 여기 부금 장부, 그렇죠? 장부에다가 일 년 동안 수익을 적을 거고요. 그렇죠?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일 년 동안 수익을 적을 거고, 거기에서 일 년 동안 비용을 적은 걸 빼겠죠? 그러면 당기순이익이 나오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어. 자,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법인세를 신고할 때도 우리가 어떻게 신고하냐면 내가 벌어들인 거 수익 일 년 동안의 입금, 맞죠? 여기 일 년 동안의 입금 있고요. 그게 회계 수익하고 유사한 게 법인세법은 입금이라고 했죠. 어. 그 다음에 장부상 비용과 유사한 게 법인세법에서 아까 손금, 음, 손금을 뺍니다. 그죠? 어, 그럼 이렇게 하면 회계상 이익과 유사한 개념을 우리가 법인세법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라고요. 전 앞으로 법인세법을 tax라고 할게요. 그렇죠? T? 예, 그래서 좀, 좀 줄이겠습니다. 법인, 세법은 그냥 T라고 할 거고, 장부는 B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별도로 언급 없으면 세법은 다 법인세법입니다. 제가 별도로 부가가치세나 소득세는 별도로 부가가치세, 소득세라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장부를 작성해요. 근데 우리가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다음 연도 삼월 달에 신고해야 된다면서요. 그럼 신고할 때는 누구 신고해요? 이것도 신고해야 되지만 법인세법에 따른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으로 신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법인의 경리과 직원이에요. 뭐 일 년 동안 회계에 따라서 이거 다 적었어요. 아, 많이 힘들었어? 아, 힘들었다. 근데 버-, 거기 법인세에서 그러는 거야. 저기 일 년 동안 입금하고 손금도 적으셔서 각 사업연도 금액 제출하세요. 다음 삼월 달에.
음, 네, 하, 그, 어떻게 하고 싶어요? 때려치고 싶겠죠? 맞죠? 일 년 동안 요거 적는 것도 빡센데 갑자기 일 년 동안 얘도 적으래. 맞죠? 막 눈물이 앞을 가리죠. 뚝뚝뚝 눈물이 막 그 거의 콩쥐 아니야? <laughs> 그죠? 그죠? 막. 어, 그래서 이걸 구해본단 말이에요. 맞죠? 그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 사서 고생하는 거잖아요. 사서 고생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부상 수익, 회계상 수익과 세법상 수익인 입금이 대부분 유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게 차이 나는 부분을 배우시니까 어, 차이가 무지하게 많이 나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거의 차이 없어요. 알죠? 그러니까 앞으로 차이가 나요 라고 안 배웠으면 차이가 없는 겁니다. 회계하고 세법이. 아시죠? 음. 그리고 장부상 비용과 세법상 비용인 손금도 대부분 유사해요. 아시죠? 그럼 당연히 장부상 이익과 세법상 이익인 각사소득도 유사합니다. 유사한 걸 굳이 얘 따로 얘 따로 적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세무공무원이 이거 자 법인세법에 따른 입금과 손금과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은 우리가 구하는 게 아니라 세무공무원이 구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경리과 직원이라면 일 년 동안 회계에 따라서 수익하고 비용하고 당기순이익을 내고요. 내고 이 법인세법상 차이가 나는 거 있죠. 차이가 나는 것만 별도로 세무공무원한테 알려주면 법인세법상 입금, 손금, 각사하는 소득금액은 세무공무원이 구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하실 건 일 년 동안의 장부의 회계에 따라서 수익하고 비용 이 구하고 나중에 삼월 말일날 신고할 때 이 둘의 차이가 나는 것만 별도로 알려주는 거예요. 알죠? 그걸 우리가 세무조정한다라고 합니다. 장부와 세법의 수익과 입금의 차이 알려주는 거, 그 다음에 비용과 손금의 차이 알려주는 거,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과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의 차이 알려주는 거. 이게 세무조정이에요. 알죠? 어, 그럼 이제 용어를 잘 정리하셔야 돼요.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잘 기억하시, 해, 어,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장부상 수익은 백 원이랍니다. 네, 세법상 수익인 입금은 백이십 원이래요. 이렇게. 예. 이 백이십 원 우리가 구하는 게 아니에요. 맞죠? 이거 세무공무원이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 둘의 차이가 이십 원 나죠? 그 이십 원만 알려주라는 거예요. 이십 원만. 그럼 이십 원을 어떻게 알려줘? 용어를 외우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세법상 수익인 입금이 이십 원이 더 많죠?
그렇죠? 어, 그래서 어떻게 알려주냐면 장부상 수익은 백인데 세법상 수익인 입금은 백이십 원이잖아요. 그러면 그 이십 원의 차이를 어떻게 알려주냐? 우리가 이십 원, 세법상 수익인 입금에 이십 원을 넣어야 됩니다라고 알려줘야 되겠죠? 이십을 넣어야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삼월 달에 제출할 때는 요 수익 제출하고 요 차이가 나는 부분만 제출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세법상 수익인 입금, 입금에 이십 원을 넣어줘야 됩니다 라고 알려줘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어, 그래서 우리가 세법에서는 법인세에서 우리가 세법에서 넣는 걸 산입한다라고 합니다. 산입. 산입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용어가 좀 다르잖아요. 회계는 수익이라고 하는데 법인세법은 입금이라고 하죠. 그럼 누가 파워가 셀까요? 회계가 셀까요? 세법이 셀까요? 세법이 세요. 세법은 국회에서 만드는 거고요. 그분들이 파워 세죠. 잘 싸우시기도 하고. 국회에서 만들죠. 근데 회계는 위원회에서 만들어요. 위원회. 회계기준위원회. 위원회하고 국회는 잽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싸움하면. 맞죠? 어, 파워가 세법이 강력하기 때문에 용어는 전부 다 세법에, 세법에 맞춰줍니다. 맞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세법상 수익이 입금이죠. 맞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일단 여기서 쓰고 할게요. 이렇게 알려줘요. 세법상 수익인 입금에 이십 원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회사의 경리과 직원이시라면 장부상 수익 백 원에다가 그 다음에 입금 산입 이십 원, 즉 세법상 수익인 입금에 이십 원 넣어주셔야 돼요. 라고 알려주면 세무공무원이 삼월 말일에 아, 세법상 수익인 입금은 백이십 원이라는 소리구나 라고 알아먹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음. 그럼 반대도 있겠죠. 반대. 지금은 세법상 수익이 많은 경우고요. 이제 세법상 수익이 적은 경우 해볼게요. 거꾸로. 자, 이제 반대. 자, 장부상 수익은 백 원, 세법상 수익인 입금은 팔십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세법상 수익인 입금 이십 원이 적죠? 우리가 아까 넣는 걸 산입한다라고 하고요. 빼는 걸 불산입한다라고 합니다. 빼는 걸 불산입. 아시죠? 어. 그럼 지금 이십 원 빼야죠. 장부상 수익 백 원에서 이십 원을 빼야 세법상 수익인 입금 팔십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알려주냐면 세법상 여기 세법상 수익인 입금에서 이십은 빼셔야 돼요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리과 직원이면 장부상 수익 백 제출하고, 왜냐면 우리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 제출해줘야 되거든요. 제출하고 세법상 입금, 세법상 수익인 입금에서 이십을 불산입 빼셔야 돼요 라고 하면 어, 세무공무원이 아, 세법상 입금은 팔십 원이네 이렇게 지들이 안다라는 거예요. 맞죠? 어, 저기 보시면 입금 불산입 이거 굳이 외우실 필요 없어요. 여기 회계상 이십 원은 수익으로 계산돼 있죠. 차이나는 이십 원. 근데 이게 법인세법상 입금은 아니잖아요. 맞죠? 어, 그럼 빼야 됩니다 라고 알려주는 게 불산입인 거예요. 그래서 넣는 게 산입, 빼는 게 불산입. 용어, 용어가 이렇게 구정, 고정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죠? 마스크 언제 벗, 언제 벗는 날이 올까요? 아니, 수업하다가 이 마스크 때문에 너무 숨이 차. <laughs> 숨이 차 죽어. 예전에 숨이 안 찼는데. 어우, 죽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계속 나이를 먹어가니까 더 죽어. <laughs> 자, 보시면. 어우, 힘들어, 힘들어. 어, 호흡이 딸려, 호흡이. 요즘 운동도 못 해가지고. 그죠? 코로나 핑계 대가지고 운동 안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 하는 거야 해가지고, 이게. 그죠? 학원에서 그러는, 제가 수업, 제가 코로나 걸리면 일주일 동안 학원 안 돌아가잖아요. 어떻게 해요? 안 되죠? 이렇게. 그죠? 어, 이거 개소리라고 하죠. <laughs> 그죠? 그죠? 원격하면 되잖아. 어, 근데 저는 컴퓨터라 그게 잘 안 됩니다. 원격이 무서워요. 원격이라는 용어만 들으면 막 떨립니다. 음. 어, 이것도 강제로 했어요. 원장님이 하라고 해가지고. 안 하면 잘라버리겠다고. <laughs> 잘라겠다라고 해가지고. 그죠? 어. 자, 보시자, 이제. 자, 장부상 비용은 백 원이래요. 근데 세법상 비용인 송금은 백이십 원이랍니다. 이건 어떻게 알려주면 될까요, 여러분들? 그죠? 송금 잘하시네. 그래서 장부상 비용은 백인데 세법상 비용인 송금은 백이십 원이니까 세법상 비용인 송금에 이십을 넣어주셔야 돼요 라고 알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송금? 산입 이십 원. 맞죠? 잘하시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알려주면 돼요. 그렇죠? 어, 이렇게 알려주면 이 세무공무원이 세법상 송금 구하는 거, 우리가 구하는 게 아니라. 아시죠? 이렇게. 예. 그러면 이 이십을 해석하면 요거죠. 자, 회계, 이 차이나는 이십 원이 회계에는 비용으로 계산 안 돼 있죠. 이십 원이요. 하지만 법인세법상 비용이 송금에 해당되니까 법인세법상 비용인 송금에 이십 넣어주셔야 돼요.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굳이 이거 외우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하시면 안 나와요. 용어 해설 안 나옵니다. 시험에.
자, 반대로 장부상 비용은 백, 세법상 비용인 손금은 팔십. 음, 우리 어떻게 하면, 어떻게 알려주면 될까요? 그렇죠. 손금? 불산입하면 되겠죠. 세법상 비용인 손금에서 이십을 빼셔야 돼요. 불산입 뺀다면서요. 이해되시겠나요? 이렇게? 음. 음. 그러면 왜 이십 원은 장부상 비용은 맞죠? 회계상 비용 맞지만 세법상 비용인 손금에 해당되지 않는 건 빼셔야 됩니다. 라고 알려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용어? 어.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세무조정은 중요한 게 뭐냐. 그럼 방금 장부상 수익과 세법상 수익인 입금, 장부상 비용과 세법상 비용인 손금이 유사하다고 했죠? 그러면 장부상 이익인 당기순이익과 세법상 이익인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줄여서 각사소득이라고 좀 할게요. 앞으로. 각사소득 유사하겠죠? 그래서 세무조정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세무조정은 요거예요. 세법상, 네, 회계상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서 세법상 이익인 각사소득으로 만드는 거 우리가 세무조정한다라고 불러요. 아시죠? 어, 어렵지 않아. 한번 해볼게요. 해보시죠. 자, 장부상 당기순이익은 백 원이에요. 아시죠? 어, 근데 세법상 당기순이익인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은 백이십 원입니다. 알죠? 어, 그럼 해석해봐요, 여러분들. 자, 장부상 이익 백, 세법상 각사소득이 이익이죠, 뭐. 세법상 이익 백이십. 그럼 생각해보면 세, 지금 여기에 보시면 그럼 세법상 이익이 어떻게 돼요? 이십 많죠? 자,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어. 근데 우리가 이익은 뭐 빼기 뭐예요? 그렇죠. 수익 빼기 비용이죠. 그죠? 어. 그럼 우리가 이 세, 세법상 이익이 올라가려면 세법상 수익이 어떻게 되면 돼요? 그죠? 올라가야죠. 당연한 상식? 이게 이상하시면, 오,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laughs> 그죠? 어, 또는, 또는, 자, 수익하고 이익은 비례죠. 그럼 반대로 세법상 비용이 어떻게 돼야 세법상 이익이 늘어요? 비용, 비용. 그렇죠. 줄어야죠. 어. 그래서 세법상 비용이 이십이 줄어야 돼요.
오케이. 어, 이거 우리 배웠죠? 이거, 이거 조합하시면 돼요. 그럼 세법상 수익, 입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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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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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뭐예요? 세법상 수익, 입금. 이십을 올린다라고 넣는다라는 거잖아요. 세법상 수익에 이십 넣는다. 뭐예요? 그렇죠? 입금? 안 나와. 산입? 되셨죠? 어. 그 다음에 이 아래 거 어떻게 해석하시면 돼요? 세법상 비용, 손금. 빼는 거? 불산입. 그래서 입금 산입과 손금 불산입은 세법상 이익을 늘리는 조정이죠. 그래서 얘를 가산조정이다 라고 불러요. 아시죠? 어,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 자, 회계는 여러분들 수익이 증가하는 거하고 비용이 감소하는 게 중요해, 안 중요해요? 둘을 구분하는 게. 그 중요하죠. 좀 표정이 안 중요한지 안 어차피 이익은 이십 원인데? 회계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니까 회사가 수익이 올라서 이익이 올랐는지 원가를 절감해서 이익이 올랐는지 너무 중요해요. 맞죠? 하지만 세법은 유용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어차피 세금 이십 늘어. 늘기 때문에 입금 산입과 손금 불산입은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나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입금 산입이야. 근데 제가 갑자기 손금 불산입이에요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건 똑같은 거예요. 세법에서는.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회계를 먼저 배우셨기 때문에 회계에 너무 익숙하세요. 그래서 세, 법인세를 처음 하실 때 문제가 뭐냐면 회계에 익숙하다 보니까 법인세가 좀 안 돼요. 잘. 아시죠? 어. 그래서 아, 힘들다. 어. <laughs> 자, 그래서요. 어디까지 설명했죠, 여러분들? 어디, 어디까지 했어요?
원가절감
아, 맞다, 맞다. 어, 그래서 입금산입하고 아니, 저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지 마시고. 아, 예, 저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지 마시고. 알죠? 어, 자, 입금산입. 함부로 말도 못하겠어. 함부로 말했다가 또 이상한 말 하면 또, 잠, 그, 소문나잖아요, 또. 그래서 입금산입하고 손금불산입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알죠? 어. 자, 그 다음 반대. 거꾸로 해볼게요. 거꾸로, 반대로. 자, 이제는 요거. 자, 장부상 이익은 백인데 세법상 이익은 팔십이래요. 이럴 수도 있겠죠. 요거하고 쉬, 쉬겠습니다. 음. 그러면 장부상 이익은 백.
그래서 세무조정은 장부상 이익에서 출발해서 세법상 이익 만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럼 세법상 이익이 이십 줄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럼 세법상 이익이 줄려면 세법상 수익이 어떻게 돼야 돼요? 저 이십 줄어야죠. 또는 그렇죠. 비용이 어떻게 되면 이익이 줄어요? 늘어나야죠. 이해되시겠어요? 음. 그럼 우리가 위에 거 해볼게요. 요거, 요거. 자, 세법상 수익에서 빼는 거죠. 그럼 세법상 수익 입금 빼는 거. 불산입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여기 입금 불산입 뺀다. 어. 자, 우리 아래 거. 자, 세법상 비용 손금 넣는 거죠. 올리는 게 넣는 거. 산입. 그래서 손금 산입과 입금 불산입은 세법상 이익에서 빼는 조정이잖아요. 빼는 세무조정이다라고 해서 우리가 차금조정이다라고 불러요. 그리고 손금산입과 입금불산입은 세법은 둘 다 똑같은 놈이에요. 그래서 시험에 우리가 입금산입인데 손금불산입에 적었다? 감점 아닙니다. 회계는 요거 틀리면 감점이 당연히 감점입니다만 세법 감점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되시겠죠? 음. 자, 밑줄 치고 마칠게, 아, 마칠게요. 쉴게요. 아, 좀 마치고 싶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어. <laughs> 예, 아유, 들켜버렸네. 예. 자, 어디냐면은요, 여러분들 삼십육 페이지. 아, 삼십육 페이지란다. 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자, 어디냐면은 삼십칠 페이지 맨 위에, 자, 첫 두 줄, 밑줄 좀 산출한다까지. 자, 따라서 기업은 간접법에 따라 평소에는 기업 회계 기준대로 당기순이익을 산출하는 거예요. 산출하고 연말에 법인세 계산 시 세무조정을 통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산출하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또 여러분들 세 번째 줄부터 다섯 번째 줄까지 차감조정이라고 한다까지 밑줄입니다. 전부 다. 자, 입금산입과 손금불산입은 모두 소득금액에 가산하는 세무조정이라는 점에서 일치하죠. 가산조정. 그래서 양자의 구별은 안 중요하다. 여긴 법인세니까. 회계는 중요하지만. 그리하여 이들을 가산조정이라고 하고 손금산입과 입금불산입은 차감하는 세무조정이라고 해가지고 차감조정이라고 합니다. 되셨죠? 어, 근데 물론 이거 밑줄 안 쳤네? 삼십육 페이지 좀요.
자, 삼십육 페이지 중간쯤 보시면 이처럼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어, 거기서부터 세 줄 전부 다 밑줄 중요. 이처럼 결산서상 당기순이익과 법인세법에 따른 각 사업연도의 소득금액 사이의 차이를 조정하는 과정, 즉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하여 각 사업연도의 소득금액을 산출하는 과정을 세무조정이라고 한다. 되셨, 되셨죠? 자, 됐어요. 자, 십 분 쉬셨다가요. 세 시 십오 분에, 아닌데, 왜 안 맞지? 세 시 좀 스럽지 십팔 분에, 십팔 분 저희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십팔 분에 마지막 표시할게요. 네, 십 분 쉬시죠.